올리는데 너무 억울해서요. 울음이 터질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제 거를 안 하셔서 너무 곤란해서 말이죠. 울음이 터질 것 같아요. 너무 힘들어서요, 제가. 그리고 우리 아버지는 지금 서울 병원에 가 계시는데 나중에 퇴원해요. 지금 다리가 부어져서요. 너무 아프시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억울해요. 곤란하고. 그런데 여러분들은 좋아요나 그냥 신청해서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네, 여기 옆에 잠시만요.
안녕,
여기 보이시네요. 독감을 진짜 받았어요. 아, 독감 너무 아팠어요. 아, 따끔. 아, 따끔해.
나도.
너무 그래서 너무 힘들어요. 힘들어요. <laughs> 너무 힘들어서 말이죠. 여러분들이 구독 신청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네요. 제발 구독을 눌러주시면 좋겠네요. 진짜 제가 아파요. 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는 아실 겁니다. 우리 아버지가 장애인이 되셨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로타임 또한은 제로타임 시계하기 아니다.
나도 이게 요즘 눈다
<laughs> 오랜만에 오늘 저번 이렇게 장난감이 제가 막 나노블록을 만든 게 있어요.
저는 지금
저 원래 프레디 스킨 할 거예요.
뭐가
짱구 두두두두둔 꼈습니다. 우와. 네, 제가
또 불러.
이렇게 다 여기에 보관하고 있는데 너무
우와. 뭐나?
지금 제가 너무 활기차게 없어요.
여기? 야, 가스, 뭐해?
그냥 나가서 뭐 할까? <laughs> 웃는 연기입니다. 나중에 진짜 울을 수도 있어요. 모든 게 진실 아닌 건 모두가 아닌 것이야. 너무나 힘들어 죽겠어 나보고. 너무 힘들어 죽겠네. Oh no. 완전히 내가 가져버리네. 내가 망가져버렸어. 내가 망가져버려. 왜 내가 망가지기 싫어.
너의 웃음소리 난 끝까지 행복할 거야.
누가리. 이거. 지방!
너만이.
우와! 지방냥 있다!
좋은 크리에이터 맞죠?
지방냥 이거 누구야? 지방냥과 똑같다.
네. 오늘 진짜 아픈 영상을 올리게 된 건데 이 영상을 봐주신 분들에게 정말 감사합니다.
지금도 나대. 지방냥.
제발 태양TV 구독해주면 감사하겠네요.
지저지지지.
아직은
까비 어깨.
위로 밟았어. 진짜 직접 그린 거예요, 이거. 직접 그림. 아주 못 그렸죠. <laughs> 아주 못 그렸어. 여기 구독하기 누를. 여기 구독하기. 이렇게 태양TV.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. 저 여자애거든요. 네. <coughs> 네. 오늘은 제가 이 영상을 올리게 된 건 너무 곤란해서 오랜만에 이 영상을 올린 건가? 너무 답답해요. 네, 답답한 영상이었고요.
누나 아빠는 안 되고.
너무 아파서 아픈 거예요. 그럼 구독해주면 정말 감사하겠네요. 제발 구독을 해주세요.